한산이씨 조상묘와 관청. 조선시대의 풍수사상은 조상을 명당에 모시면 후손이 번영한다는 발복신앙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이는 일반 백성들뿐만 아니라 양반과 관가, 궁중에서도 널리 받아들여졌습니다. 충남 서천군 한산에 위치한 한산이씨 조묘는 이러한 풍수사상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 사례는 묘자리 때문에 관청이 옮겨진 경우로 당시 사람들이 관청보다 묘자리를 더 중요하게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묘비에는 고려호장이공지묘라고 새겨져 있으며 한산이씨 시조 이윤경의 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윤경은 당시 매우 가난했고 신분도 낮아 고을의 관청에서 심부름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윤경은 고을 청사 중앙에 깔아둔 널빤지가 해마다 썩어 새로 교체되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를 당연한 일로 여겼지만 이윤경은 노인이나 유식한 사람들에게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들은 습기가 없는 집에서 널빤지가 썩는 것은 그 터가 대지이며 생기가 왕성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윤경은 이런 지기가 왕성한 곳에 조상을 매장하면 반드시 발복할 것이라 믿었고 자신의 선대뼈를 그곳에 암장했습니다. 이후 한산이씨 가문에서는 많은 인재가 배출되고 자손도 번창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이곡과 그의 아들 이색이 있습니다. 이색 천삼백이십팔만 천삼백구십육은 고려 말기의 문신이자 학자로 사문 중 한 사람인 목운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원나라에서 국자감의 생원이 되었으며 성리학을 연구하고 여러 시험에서 장원과 전시에 합격하는 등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귀국 후 이색은 자신의 조상이 관가의 마루 밑에 암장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는 당시 법으로 금지된 행위였기에 처벌을 받을 상황이었지만 이색은 자신의 재산을 사용해 관청을 옮기겠다고 상소를 올렸습니다. 이에 임금은 명당의 효험으로 인해 이색 같은 충신이 나와 나라에 공헌하고 있으므로 관가를 옮기도록 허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의 면사무소 자리가 생기게 되었고 옛 관가에는 여전히 이씨의 조묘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풍수사상이 당시 사람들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한 역사적 사건들을 잘 보여줍니다. 이 일화는 단순히 한 가문의 발복 사례를 넘어 조선시대의 풍수사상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 조상의 묘를 명당에 드리는 일이 단순한 신앙 차원을 넘어 사회적, 정치적 영향을 미칠 정도로 중요한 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산이씨 조상묘와 관청 이전 이야기는 조선시대 풍수사상의 실질적 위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후손이 조상을 기리는 태도가 그들의 삶과 국가의 운영체계에도 깊이 얽혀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가문의 전설로 끝나지 않습니다. 조상의 묘와 관련된 풍수적 믿음이 실제 관가와 국가 체계에까지 영향을 끼쳤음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로 당시 사회가 신앙과 전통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한산이씨 조상묘와 관청 이전은 풍수 사상과 조상 숭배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결정에까지 영향을 미쳤던 시대의 중요한 단면을 생생히 증언합니다. 따라서 한산이씨 조묘와 관청 이전의 이야기는 단순히 특정 가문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회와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는 조상에 대한 존경과 풍수 사상이 개인의 믿음을 넘어 사회 구조와 국가 정책, 심지어 공공시설 운영에까지 영향을 미쳤던 사례로 조선시대 사람들의 가치관과 사고방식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역사적 사례들은 우리의 뿌리를 돌아보게 하며 전통과 믿음이 사회적 변화 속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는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조선시대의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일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풍수사상이 당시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사회적, 문화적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조상 숭배가 단순한 신앙의 범주를 넘어 실질적인 결정을 이끌어냈던 사례임을 보여줍니다. 한산이씨 조상묘와 관련된 사건은 개인의 믿음과 행동이 무엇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려주는 동시에 전통과 현대의 균형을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한산이씨 가문의 발복 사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선시대의 풍수사상이 개인과 국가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기록입니다. 한산이씨 조상묘를 둘러싼 이 이야기는 조상의 묘가 단순한 가족의 신앙 차원을 넘어 마을과 관가, 나아가 국가의 체제를 변화시킬 만큼 강한 설득력을 지녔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사례는 우리에게 전통적 가치가 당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했는가를 되새기게 하며 조상에 대한 존경심과 풍수 사상이 사회 전반에 결정을 움직였던 중요한 단면으로 오늘날에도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산이씨 조상묘와 관청 이전 이야기는 단순히 조선시대의 흥미로운 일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풍수사상이 개인의 신앙을 넘어 사회적 제도, 공공정책에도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조상을 명당에 모시는 행위가 단순한 가족 단위의 믿음이나 전통에 그치지 않고 마을과 국가 단위의 변화까지 이끌어낸 것을 볼 때, 이는 당시 사람들의 가치관과 사회 구조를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이야기는 전통이 가진 강력한 설득력과 그것이 현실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날 한산이씨 조조묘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일화를 넘어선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조상의 묘가 한 가정의 문제를 넘어 관청의 위치조차 바꿀 만큼 중시되었던 사례는 당시 사회에서 믿음과 전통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윤경의 행위는 개인의 통찰과 신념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한산 지역과 한산이씨 후손들에게 있어 자부심과 유산의 상징으로 남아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